인간의 나라는 결코 하나가 될 수가 없다. 그래서 마지막에 로마가 부활되어서 유럽연합이 이루어져서 지금 뭐 27개 나라인가가 이제 서로 이렇게 통용하고 하고 있는데 지금 계속 분열되고 있는 거 아시죠? 영국은 탈퇴했습니다. 자국 중심으로. 결국 열 나라가 되는데 결코 하나가 될 수 없다. 거기서 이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데 지금 뭐 유엔도 있고 유럽연합도 있고 뭐 FTA 뭐 자유무역협정도 있고 전 세계를 하나로 통일하려는 많은 시도들이 있지만 불가능하거든요. 인류가 하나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복음을 믿음으로 그 신앙 중심으로 하나가 되고 그 하나 된 나라가 영원한 나라거든요. 인간이 한 나라를 만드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리고 인간이 만든 나라는 결국은 멸망한다. 이게 장망성이에요. 다니엘서 2장 44절. 이 열왕의 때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하고 영원히 설 것이라. 왕이 사람의 손으로 아니하고 산에서 뜨인 돌이 철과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이 참되고 이 해석이 확실하나이다. 여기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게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 하늘에 있는 영원한 도성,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다른 백성에게로 국권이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하나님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하고 영원히 설 것이라. 그래서 이 세상은 장망성입니다. 장차 올 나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탕으로 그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영원한 나라, 그 나라가 잠시 후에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뜨인 돌, 뜨인 돌은 예수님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인류의 역사를 쭉 성경에 기록된 인류의 역사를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면 사람이 만든 그 엄청난 성, 견고한 성, 거대한 성들은 다 역사 속에 무너졌다. 진동할 나라. 그런데 진동치 못할 나라가 있는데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영원한 나라. 우리가 지금 이 장망성에 살면서 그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얻고 지금 사모하며 기다리고 살고 있는 거예요. 놀라운 일 아닙니까?
이러한 놀라운 비밀을, 이 섭리를 전혀 모르는 너무나 많은 이 세상의 사람들이 무지하게 살고 있잖아요. 정말 이 세상에서 이 모든 찬란한 물질 문명이 영원히 있을 것처럼 더 과학을 발달시키고 의학을 발달시키고 인체를 복제하고 그래서 무슨 하여튼 온갖 수단을 써서 인간의 수명을 늘리고 마치 이 세상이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생각하고 화성 가잖아요. 우주선 띄워서 다른 행성 또 찾잖아요. 이 세상은 지나갑니다. 없어집니다. 무너집니다. 고린도전서 7장 9절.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31절 그 후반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이 세상의 형적은 지나감이니라. 마스크만 안 쓰셨으면 좀 같이 읽고 싶은 성경들이 많은데 마스크를 쓰셔서 제가 계속 읽습니다. 여기 보면 형제들아, 구원받은 사람들이죠. 이 말을 하노니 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정말 이 당시에 바울 사도 시대에도 때가 단축했다고 말씀했는데 지금 우리 시대는 눈앞에 코앞에 있습니다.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아내 무시하라는 말 아니에요. 영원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내가 있어도 영원한 아내가 아니에요. 아내가 없어도 영원히 없는 게 아니에요. 내 가족도 영원한 게 아니에요. 있을 때 정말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없어도 영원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슬퍼하지 말고, 있어도 너무 자랑하지 말고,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고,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고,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고, 지금 있는 내 것이 영원히 내 것이 아니에요. 없어도 영원히 없는 게 아니에요. 다 잠깐이에요. 다 지나가는 거예요. 이 세상 형적은 지나감이니라. 이 세상의 형적, 다른 영어 성경에는 이걸 패션이라고 그랬어요. 유행이 지나간다고. 유행 지나가죠? 세상의 유행이 무슨 모자, 무슨 옷, 무슨 집, 자동차, 건축, 스타일 다 유행이 지나가잖아요. 그렇듯이 이 세상은 지나가는 것이다. 영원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있는 이 몸, 이 세상, 이것에다가 마음을 두지 말고 정말 곧 오실 주님, 그리고 그 주님의 곧 들어갈 그 주님의 나라에 정말 마음을 두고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며 살아가야 한다. 이 장망성에서. 그리고 잃어진 영혼들을 건지면서 살아가야 된다. 자, 우리 시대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여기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지금 이 세상이 마귀의 손 아래에 있습니다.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불순종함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가 마귀로 넘어간 거 아시죠? 우리가 귀신 들렸다는 게 아니고요. 마귀가 다스리는 세상에서 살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 세상의 풍속을 쫓고 살았는데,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은 거예요. 이 세상 풍속을 쫓고, 세상 풍속이 뭐예요? 세상에 살아가는 방식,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을 쫓아갔다. 지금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어떤 모습인가요? 돈이 최고죠. 땅 투기하고, 지금 뭐 세상이 시끄럽잖아요. 그리고 일확천금 바라고, 남의 걸 빼앗고, 권모술수, 그 정치하는 거 봐요. 서로 네거티브, 무엇을 내가 이렇게 도시를 이루어 보겠다 이런 게 아니라 상대방의 허물만 들추는. 그래서 이 세상의 풍속은 점점 부패하고 타락합니다. 낙태가 죄가 아니에요. 간음도 죄가 아니에요. 동성 결혼도 죄가 아니에요. 합법이 돼요. 우리나라도 그렇게 지금 따라가고 있잖아요. 상상도 할 수 없는, 10년 전, 20년 전, 30년 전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 우리 시대에 다 이루어지고 있어요. 술, 담배, 마약. 지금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어려운데 명품은 불티나게 팔린다 그러잖아요. 빈익빈 부익부, 유전무죄.
무전유죄. 세상이 지금 이 우리나라 정치 얘기할 필요 없지만은 공정한 나라, 정의로운 나라가 아니잖아요. 세상은 점점 부패하고 타락하고 범죄가 판을 치고 어두운 길에 가다 짐승 만나는 것보다 사람 만나는 게 더 무서운 세상이 됐습니다. 이 세상의 풍속을 쫓아 살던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구원을 받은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생에 우리가 편안하게 안락하게 즐겁게만 살고 싶지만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히는 것처럼 우리 삶을 어지럽힐 때가 있으시잖아요. 때로는 아픔을 주시고요. 때로는 고통을 주시고요. 때로는 가난을 주시고요. 때로는 인간적인 관계에 깨짐을 주시고요. 집안에 많은 환난을 주시고 삶 속에 고통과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게 하실 때가 있잖아요. 왜 그렇게 하실까요? 더 넓은 세상, 더 영원한 세상, 더 영광스러운 세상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잠깐 고난 허락하신 거예요. 요셉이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채색 옷을 입었는데 하나님이 그 요셉을 종이 되게 하셨잖아요. 요셉이 종의 옷을 입고 나중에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죄수의 옷을 입고 그렇게 13년을 보냈어요. 요셉의 삶에 엄청난 어려움이 왔는데 왜 그렇게 하셨죠? 결국 총리의 옷을 입은 거예요. 애굽을 다스리고 자기 민족을 구원하는, 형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여기로 보내셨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요셉도 깨달았어요. 욥에게 엄청난 고난을 주셨는데 왜 그렇게 하셨죠? 더 큰 복을 주시려고. 초대교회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환난을 주시고 다 흩어버리셨잖아요. 왜요? 복음이 더 넓은 곳에 전해지게 하시려고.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육신의 질병과 생활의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이 주어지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더 큰 사람, 더 견고한 사람, 흔들리지 않는, 요동하지 않는 믿음을 가진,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려고 허락하신 거예요. 잠깐 동안. 잠깐. 영원한 세상에 비하면 정말 잠깐 동안 환난과 고난을 허락하신 겁니다. 우리는 장망성에 살고 있다. 우리는 이 장망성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냐면은 장막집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삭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야곱이 그렇게 살았거든요. 히브리서 11장 9절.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니라. 여기 보면은 아브라함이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외방에 있는 것 같이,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외국인처럼 사는 거예요. 가나안 사람들과 완전히 다른 삶을 산 겁니다. 외방에 있는 것 같이. 그래서 그들처럼 가나안 사람들처럼 집도 짓지 않았고 어떤 토지를 사지도 않았고 거기에 정착하려고도 하지 않았고 그들의 정치에 관여도 하지 않았고 그들의 문화와 섞이지도 않았고 그냥 외방에 있는 것 같이 그들과 교류를 하지 않고 그냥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산 겁니다. 그리고 우거하여, 우거라는 것은 잠깐 머무르는 거예요. 잠깐 머무르는. 사실 아브라함은 육축과 은금이 풍부하였더라. 엄청난 부자였습니다. 얼마든지 집도 짓고 성도 쌓을 수 있어요. 318명 길리온 군사가 있을 정도로 강력한 힘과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능력이 없어서 성을 안 쌓은 게 아니에요. 그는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행인처럼 산 겁니다. 그래서 장막에 거한 거예요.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이삭 야곱하고 한 장막에 살았다 그 말이 아니고 아브라함도 장막에 거하였고 이삭도 장막에 거하였고 야곱도 장막에 거하였다. 텐트에 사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 세상은 장망성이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도성을 향해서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텐트 치고 오늘부터 뭐 마당에서 살라는 그런 말 아니에요. 좋은 집에 사셔도 괜찮아요. 큰 집에 살아도 돼요. 두 채 가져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을 위해서, 교제를 위해서, 복음을 전도하는 일을 위해서 쓰시면 돼요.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망은 거기에 두서는 안 돼요. 소망이 거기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디 값이 오르는 곳에 땅 사놓으셨어요? 거기에다가 소망을 두세요? 야, 저게 몇 배가 오르면 큰 부자가 될 것인데. 부자가 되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좀 힘껏 살아보셔요. 그거 올라서 우리 가족 육신 편안하게 대를 물려서 재산 물려주는 그런 소망 말고요.
재산이 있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도 재산이 많았어요. 육축과 은금이 풍부했어요. 돈이 많은 게 죄가 아니에요. 거기에 소망을 두는 게 죄예요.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거기서 즐거움을 삼고 거기에다가 행복의 의미를 두고 나와 내 가족만이 안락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 잘못된 죄가 되는 것이고 돈 자체가 죄가 아니잖아요. 소망을 두는 거예요. 소망을. 그것이 자기 삶의 목적이 되고 기쁨의 이유가 되고 그것을 위해서 믿음이 두 번째가 되고 신앙생활이 세 번째가 되고 그게 죄악이죠. 아브라함이 장막에 살았다는 것은 세상에 소망을 둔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들은 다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소망 두진 않았어요. 그래서 장막에 살면서 그 소돔 고모라 성, 죄악이 충만한 성, 아브라함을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서 그 의로운 롯의 심령이 상하니라. 롯이 구원받은 사람이거든요. 의로운 롯이에요. 심령이 상했어요. 그 사람들이 천사들을 보고 그들을 끌어내라. 우리가 상관하리라. 그게 섹스하리라. 그 동성 집단 성관계를 하겠다는 거예요. 진짜 끔찍한 이야기잖아요. 근데 롯이 자기 딸들을 내주겠다 그러잖아요. 그 도시가 얼마나 타락했으면은 아주 공공연하게 그런 죄를 짓고 롯도 거기에 얼마나 동화돼 버렸으면은 딸을 내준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타락한 거예요. 세상 문화가 너무 악하니까 죄가 죄가 아닌 거예요. 너무 악하니까요. 자기를 위해 살고 돈을 위해 살고 쾌락을 위해 살고 세상이 너무 악하니까 그냥 이 정도 죄는 죄가 아닌 거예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도 세상 문화에, 세상의 문명에, 세상의 오락과 쾌락에 동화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처럼 사는 거예요. 그게 죄예요. 세상 사람처럼. 아브라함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비록 세상에는 살았지만은 가나안 땅에 살았지만 그들처럼 살지 않았습니다. 다르게 살았어요. 그리고 우거하여 그리고 장막에 거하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장망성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니라. 영원한 도성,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도성을 사모하였기 때문에, 확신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재산이 있었지만 장막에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도성에 사는 소돔과 고모라 성에 사는 조카 롯을 두 번이나 구원해 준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하나님이 주신 건강과 하나님이 주신 물질과 재능과 지혜와 하나님이 주신 구원과 소망을 가지고 뭘 해야 할까요? 이 세상에서 장차 망할 세상에서 부귀 영화를 누릴 그런 헛된 꿈을 꾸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영원할 줄로 생각하고 세상에서 그 즐거움과 행복을 찾으려는 소돔 고모라 성에 사는 사람들과 같은 그 롯과 같은 사람을 건지는 일을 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 그것이 장망성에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인 겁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영생을 얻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주님의 재림이 너무나 임박했다는 것을 우리가 정말 알고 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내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믿음이 있다는 것이 정말 확실하다면은, 정말 그 구원받은 것이 확실하다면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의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과는 달라야 돼요. 달라야 됩니다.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돼요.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증거예요.